안녕하세요. 저는 경북 안동에서 농업회사법인 더끌림을 운영하고 있는 19년차 농부 고태령입니다. 저는 집안의 말썽꾸러기였습니다. 고등학교 세 군데를 다녔었거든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군대를 가려고 했는데 아버지께서 한농대를 가보는 게 어떻냐라고 권유를 하셔가지고 등 떠밀려서 학교를 가게 되었습니다. 학교 과정 중에 실습이란 1년이 있는데 그 1년 동안 실습을 하면서 아버님과 어머님의 어려움을 알게 되었고, 졸업하고 난 뒤에 부모님을 열심히 도와드려야 되겠다. 그래서 멋진 농부가 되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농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농업은 절대 망하지 않는 직업이거든요. 뭐 인류가 망하지 않는 한은 농업이 안 없어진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한테 농업은 천직입니다. 우리 회사는 출근 시간은 있지만 퇴근 시간이 없는데요. 쓸데없는 시간을 보내지 말고 쓸데없는 에너지를 소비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 남은 에너지와 그 힘을 가지고 회사에 보탬이 될 수 있는 걸 가지고 오더라고요. 그래서 출근 시간은 있지만 퇴근 시간은 없습니다. 효율적인 시스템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농업을 처음 시작하는 해에 아버님께서 돌아가셨습니다. 그 해에 태풍 매미가 와서 밭이 사라진 적이 있었는데요. 너무 힘들어서 그 자리에서 일어설 수가 없었습니다. 한 자리에서 담배 세 갑을 피우고 나서야 일어났던 것 같아요. 아버지 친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저한테 하신 말씀이, 아저씨도 농사를 지면서 이때까지 숱한 일이 많았었다. 그런데 아저씨가 지금 농사를 짓고 농업인으로 살고 있는 게 내가 생산한 농산물을 기다리는 손님들이 있어가지고 아저씨가 지금 힘내서 농사를 짓고 있는 것 같아. 니도 힘내가지고 한 사람의 농부로서 씩씩하게 갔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듣고 난 뒤에 제가 힘을 얻어서 화이팅 했던 것 같습니다. 4H는 고마움과 사랑인 것 같습니다. 아버지께서 돌아가시고 자신감도 많이 떨어지고 위축되어 있었습니다. 불안감도 있었고 자신감도 많이 떨어졌었는데 4H를 하면서 자신감도 생기고, 그리고 남 앞에서 나가서 당당하게 말하는 것도 배우고 사람들과 농사에 대한 정보도 많이 교류를 하고 제 생활에서도 이제 활력소를 찾아서 굉장히 열심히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농업이란 직업이 참 외로운 직업이거든요. 매일 만나는 사람들도 농사 이야기밖에 안 하고 4-H를 하면서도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면서 다양한 얘기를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농촌에서 느끼지 못한 경험이었고 살면서 가족들을 제외한 사람들한테 응원을 받는다는 게 진심으로 큰 힘이 되었습니다. 다양한 직업을 가진 친구들도 만나고 다양한 이야기도 듣고 잘 되라고 서로 잘 되라고 응원해주고 빌어주는 게 엄청난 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가장 영향력을 주신 분은 아버지였습니다. 아버님은 항상 이유를 가지고 살려고 말씀하셨거든요. 내가 밭에 가더라도 지금도 지키고 있는 게 뭐냐면 이유가 없으면 밭에 가지를 않습니다. 제가 매일 사과밭에 출근하는 이유는 제가 재배한 사과 하나를 기다리는 손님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게 제 이유입니다. 그 농사를 지으면은 이제 세 가지 분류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한 분류는 땅을 잘 얻는 사람. 땅을 잘 얻으면은 농사를 대충 지어도 농사가 잘 됩니다. 두 번째는 땅을 살리는 사람입니다. 엄청난 노력을 해서 땅을 가꿔서 농사를 잘 지어서 좋은 제품을 만드는 겁니다. 세 번째는 잘 파는 사람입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자기가 잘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한쪽의 길로 가서 노하우가 쌓이면은 다른 한쪽도 추가를 하는 게 어떻냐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옛말에 뿌린 만큼 거둔다는 말이 있습니다. 땅은 거짓말을 하지 않거든요. 시기에 맞춰서 최선을 다한다면 굉장히 여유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농민은 땅을 가꾸고 자연을 살리며 국민 생명장부를 지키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자부심을 가지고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4-H를 하면서 연말 목표를 세우는데요. 하였다라는 목표를 세웁니다. 1년에 한 번씩 목표를 세우고 5년에 한 번씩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작년의 목표는 이제 새벽 5시 전에 250일 일어나자 라고 해서 257일을 일어났고요. 일 마치고 나서 하나를 더 하자 라고 해서 그 약속을 지켜가고 있습니다. 일 마치고 책을 읽거나 사진을 배우러 가거나 아니면 SNS를 해서 판매에 도움이 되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해마다 연말이 되면 하였다라고 적어놓고 1년을 시작을 합니다. 근데 그렇게 시작을 해보니까 그걸 하게 되더라고요. 지금 힘든 시기지만 하였다라고 한번 적어보시고 꼭 그렇게 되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